아, 오늘 뭐 찍지? 아, 지금, 아, 요즘 건담 찍을 게 없네. 이제 곧 제갈량 올 건데. 제갈량 프리덤 건담. 아, 그냥 레고 찍어야겠다, 오늘은. 잠깐만. 이야, 마침내 이게 있었네. 다이노메카. 내가 다이노메카 한번 리메이크 해봐야겠다. 리메이크해서, 이걸 리메이크 해가지고 리뷰해야지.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마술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와, 이게 진짜 멋있쥬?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이걸 만들었는데, 제가 다이노메카를 리메이크를 했습니다. 리메이크를, 그것도. 제가 리메이크를 했는데 굉장히 멋져요. 일단은 <laughs> 제가 달라진 뭐냐면, 그냥 허벅지를 아예 완전히 바꿨고요. 아, 맞다. 요 교체해야지. 교체 나중에. 그리고 가슴도, 그리고 팔은 그냥 안 변했고 그냥 무장만 추가했어요. 아, 맞다. 팔 변한 게 있네. 여기 뒷부분만. 그리고 이제 백팩도 변했습니다. 이 백팩이 굉장히 제가 잘 만들었는데요. 백팩은 제가 오늘은 다이노메카 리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가서 다이노메카 리뷰 찾아보세요. 개조 및 리뷰에 있을 거예요. 아마도? 일단 여기에 등에는 칼을 수납하고 있고요. 칼이 합치기도 가능합니다. 와우. 그리고 조인트는 그냥 달아놨어요. 수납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백팩을 확장시켰어요. 몇 칸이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뼈대도 있어요. 1, 1, 2, 3, 4, 5, 6. 아, 제가 원래는 4칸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2칸을 더 확장했고요. 이제 가슴은 이제 끼는 방향은 그냥 똑같습니다. 뒤에 첫 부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래 받쳐주는 게 생겼어요. 제가 이번에 만들면서. 그리고 이제 머리는 이게 원래 약간 이렇게 네모난 약간 이런 부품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 부품을 여기다 이 부품을 제가 여기 허리에다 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찾아서 그냥 달아준 겁니다. 이렇게 멋있어가지고. 다른 색으로 하면 멋있는데 이게 원색으로 하니까 멋있네. 그리고 얼굴 뭐 다 변한 거 없고요. 이제 몸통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 저는 이걸 만들면서 굉장히 만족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개가 돼요. 이게 사실 이게 지금 안으로 그냥 접혀져 있는 상태인데 이게 무슨 모드라고 있는데 제가 따로 지어주진 않았습니다. 그냥 모드 이렇게 딱 수동이에요. 이게 내려가는 거 수동이고 이것도 수동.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여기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위로에다가 올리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가 달아줬습니다. 이야, 멋있네. 그리고 옆 디자인도 바뀌었는데 옆 디자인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다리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야, 이제 바뀌었고요. 오호호호. 와. 그리고 제가 오늘은 또 이거 조립 영상을 또 찍을 거예요. 또. 그리고 팔은 그냥 그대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팔을 볼 텐데, 이제 여기 종아리인데 이게 커졌어요. 이게 제가 3칸짜리인데 이게 사실 원래 이렇게 이거 양면 장착 안 하면 제가 이거 움직일 때마다 이거 세게 움직이면 이렇게 딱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고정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제가 기존에 다이노 메카랑 합체한 저 파란 색깔 제트기랑 합칠 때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 빨간색도 이렇게 만드니까 멋있네요. 그러면 이제 제가 특징 기믹으로 뼈대를 보여줄 건데 그러면 제가 뼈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 와우. 자, 뼈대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생겼는데 이게 일단 얼굴부터 자세하게 보면 얼굴은 제가 윗부분을 그냥 아예 뗐어요. 윗부분을 그냥 아예 뗐어요. 뼈대를. 짜잔. 그리고 이제 전 특히 손에 뼈대 여기 앞부분에 이거 고정식이 특히 이거 앞부분에 고정식이어서 뼈대는 없어요. 물론 여기 뼈대도 다 있고요. 이제 특히 여기 아래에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이게 잘 못 써서 그냥 이거 달아준 거예요. 그건 이해해주세요. 자, 와, 진짜 대박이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와.
제가 이렇게 뼈대는 그냥 이렇게 코어 체인지처럼 도킹 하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앞으로 쭉 뻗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건강이 없어서 이렇게 옆으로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또 무슨 영상을 또 찍을 거냐. 바로바로 제가 이제 천도 있고 제가 이걸 리메이크 했잖아요. 제가 옛날 아마도 조립 영상에서 번개 다이노메카 올렸을 텐데 이번에는 제가 다이노메카 리메이크 버전을 올릴 겁니다. 와우. 근데 제 책이 아니네. 여러분들 이제 곧 겨울이니까 감기 조심하고요. 그러면 저는 오늘은 제가 해온 것은 진짜 만족스러워요. 그러면 저는 오늘 한 2시, 3시쯤에 제가 조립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2시, 3시쯤에 제가 올게요.